네, 아, 참 힘든 선거였습니다. 음, 이길 수 있는 선거를 졌다는 그런 어, 분노, 화남이 있습니다. 그리고 음, 결정적인 것은 보수의 분열이지요. 어, 이준석 후보가 쫓겨나지 않았으면 저는 이런 어려운 상황은 없었을 것이다 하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 스스로가 다름을 인정하지 않는, 그러면서 민주주의를 이야기하는 것은 저는 대단히 잘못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의총장에서 발언하면은 거기에 자기들과 생각이 다르다는 이유로 발언을 멈추게 하는 그런 반민주적인 모습들이 저는 보수의 분열의 형태로 나타났다, 그런 생각합니다.